할렐루야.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침들 드시고 오셨나요? 요즘에 식사하러 주로 이제 외식 문화가 많은데, 우리들이 결혼식을 하거나 어떤 경조사가 있으면은 또 돌잔치라든지 무슨 회갑잔치라든지 이런 잔치가 있으면 주로 뷔페 식당을 이용을 합니다. 이 뷔페라고 하는 뜻은 책상, 테이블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뷔페 식당의 유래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 세 가지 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바이킹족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약 한 팔 세기에서부터 십일 세기까지 이 바이킹족들은 배를 가지고 무역을 하거나 혹은 그 약탈을 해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북쪽 게르만 족속을 얘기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이 남의 물건이나 음식들을 약탈을 해서 배 위에다 놓고 진설을 해놓고 거기에서 나눠서 먹었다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설입니다. 두 번째 설은 뭐냐면 러시아에서부터 유래됐다. 러시아는 우리가 아는 대로 굉장히 추운 지방이잖아요. 모스크바 같은 데는 겨울이 되면은 영하 한 사십 도 내지 막 오십 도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음식을 요리를 해서 벌써 옮기는 가운데 벌써 다 식어버리는 거예요. 온도가 너무 차가워지니까. 그래서 맛있는 음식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따뜻한 주방에 있는 음식을 가서 우리가 먹자. 가서 직접 거기에서 벗어와서 접시에 담아서 먹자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설입니다. 세 번째 뷔페 식당의 유래는 뭐냐면 프랑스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런 가장 설득력 있는 그런 설입니다. 해산물이라든지 채소라든지 혹은 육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곳에 전부 다, 다 모아서 섞여 있는 것을 스모가스보드라고 그렇게 부르는데, 서빙 없이 손님들이 직접 접시에 담아 먹는 그런 방식이죠. 그래서 뷔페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조식 뷔페, 무슨 뭐 런치 뷔페, 디너 뷔페, 한식, 양식 뷔페, 일식 뷔페, 또 스탠딩 뷔페, 서서 먹는 그런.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뭐 출장 뷔페, 이 뷔페의 종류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뷔페 굉장히 자주 가시잖아요. 결혼식 가면은 전부 다 뷔페 음식을 우리가 많이 먹는데, 어떤 음식부터 여러분들이 드시나요? 대부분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비싼 거? 근데 뷔페도 먹는 요령이 있대요. 첫 번째가 뭐냐? 차가운 음식부터 뜨거운 음식까지. 그러니까 온도 순으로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맛있는 거 막 양념 갈비라든지 이런 걸 먹게 되면은 굉장히 자극성이 강하잖아요. 우리 미각을 버려버려요. 그래서 그 미각이 익숙해져서 나중에 초밥이라든지 혹은 샐러드라든지 이런 섬세한 맛을 가진 차가운 음식을 먹게 되면은 그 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밍밍하고 맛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 순으로 먹어라. 그 다음에 수프라든지 이건 뜨겁잖아요. 이런 것을 제외하고는 찬 음식, 소위 콜드 푸드, 찬 음식을 먼저 먹는 것이 좋다. 그리고 우리가 배를 부르게 하는 탄수화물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 뒤로 미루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탄수화물은 우리에게 가짜 포만감을 준다는 거예요. 가짜로 배를 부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뒤로 미루라. 그런데 뷔페에서 여러분들이 잘 가시보면은 고도의 이렇게 전략인데 제일 먼저 뭐가 있느냐 하면은 롤이라든지 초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세팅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 것들을 먼저 먹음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포만감을 주기 위한 그런 어떤 상업적 전략이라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어떤 것을 먹어야 되느냐? 비싼 거, 대게라든지 이런 거, 난 비싼 거 먹어야지. 그것이 아니라 가장 먹고 싶은 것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얘기는 우선 들어가면 한 바퀴를 쫙 돌고 어디에 무슨 음식이 있는지를 먼저 눈으로 보고 자기가 좋아하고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야만 거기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행복감이 굉장히 커지게 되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정리하면 차가운 음식부터 따뜻한 음식, 단백질은 뒤로 하고 단백질 위주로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뒤로 하고 가장 비싼 것이 아니라 가장 먹고 싶은 것을 먹어라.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우리는 사실 교회를 다니면서 말씀을 많이 접하잖아요. 본교회뿐만 아니라 매스컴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티비를 통해서 수없이 많은 이런 말씀의 홍수, 뷔페 식당과 같아요. 먹을 게 너무나 많아. 그런데 대부분 뷔페 식당에 갔다 오면은 먹을 때는 참 맛있고 좋았는데 대부분 손해를 봐. 화장실을 가든지 배탈이 나든지 점심때 먹고 나면 저녁에 먹을 수가 없어. 너무 배가 불러서 먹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까 가장 내가 좋아하는 좋은 그런 음식, 행복감을 가져다 주는 음식을 먹어야 되듯이 오늘 수없이 많은 말씀의 홍수가 있지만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은 그냥 단 한 가지 된장찌개, 김치찌개 같은 이 한 말씀이지만은 이 말씀을 꼭꼭 드시고 소화 잘 시키셔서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뷔페에 가면은 많이 먹어야지. 어떤 사람은 아침 굶고 점심 굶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실상 가서 먹어보면은 많이 그렇게 못 먹어요.
한 접시 갖다 먹으면은 벌써 배가 불러서 못 먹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저렇게 원대한 꿈을 꾸고 비전을 세우고 계획을 많이 세우지만은 거대한 계획을 얼마나 많이 세웁니까, 여러분? 그래 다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크고 높고 원대하고 그런 계획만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된장찌개, 김치찌개 아주 사소하고 평범하고 작고 별로 드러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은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늘 작은 것에 충성한 사람에게 큰 것을 맡기는 거예요. 작은 일에 불순종하면 큰 일을 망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다 전부 다 때가 있습니다. 구원의 때가 있죠. 은혜의 때가 있죠. 그러면 고난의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은혜 받을 때가 언제냐? 내가 막 잘 나가고 돈이 많을 때, 막 합격하고 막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모든 것이 막 만사 형통일 때, 그때 은혜를 받느냐? 그거는 인간적인 감정이 충만할 때죠. 기분이 좋은 것이죠. 내 주머니에 돈이 많아지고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하고 합격을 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돈 많을 때 은혜 준다는 성경 없어요. 권력이 높아졌을 때 은혜 준다는 그런 말씀 없어요. 언제냐? 저물 때. 태양이 아침에 솟아나잖아요. 솟아나는 태양을 보러 사람들은 정월 초하룻날이 되면은 정동진으로 가고 남한산성 꼭대기로 가잖아요. 근데 떠오르는 태양도 굉장히 이쁘고 아름답지만은 저녁에 저무는 태양을 보세요. 그것을 우리는 저녁 석자를 써서 석양이라고 부릅니다. 석양의 그 노을이 탁 치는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다시 말하면 밝음이 물러가고 어둠이 옵니다. 그래서 일손을 털고 자리를 떠나야 되는 때, 사람이 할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맡길 때, 저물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할 때, 그때 대부분 사람들은 은혜 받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와요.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은 몸에 종기 같은 게 생기잖아요. 곪잖아요. 그럼 요즘 아이들은 이거를 어떻게든지 병원에 가서 찢든지 어쩌든지 고름을 빼고 하잖아요. 근데 옛날 어른들, 우리 시골에 살 때는 옛날 어른들이 몸에 종기나 고름이 생기면 뭐라 그랬어요? 가만 두어라. 그냥 가만 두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다 곪아서 터질 때까지.
다 곪아서 터지면 누런 물이 저절로 그냥 터져요. 가만 두라는 것입니다. 고름을 짤 수 있을 때 그때 짜내는 것입니다. 건드리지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노란 것이 이렇게 종기가 되면은 고름이 막 차게 되면은 시골에서는 대추나무 가시라든지 혹은 탱자나무 가시라든지 그걸 가지고 이렇게 탁 쑤시면은 거기에서 이제 고름이 터져서 나옵니다, 여러분. 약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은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기다렸습니다. 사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다렸습니다. 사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렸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전부 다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요, 난 할 수 있어. 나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있어. 나를 앞세우는 사람은 하나님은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적의 역사가 언제 일어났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빈들에서 일어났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저물었을 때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거든요. 그 빈들에는 편리시설 없습니다. 먹을 것 없습니다. 들짐승, 벌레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우리가 고난 당하면은 뭐 하느냐? 사람들은 제일 먼저 반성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회개해요. 그리고 나서 깨져요. 아, 내가 그동안 너무 교만하게 살았구나. 내가 그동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맘대로 살았구나. 그때 깨지는 거예요. 자기의 고집, 아집, 불평, 원망, 자랑 이런 것이 깨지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직장인은 직장에서 할 일이 있고 가정에서는 또 가정에 할 일이 있듯이 교회에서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 백성으로서의 사역, 즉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키시고 우리를 살려놓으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주의 종으로 혹은 교회의 직분자로 중직자로 삼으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일, 즉 천국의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놓으셨어요. 김 목사야, 네가 내 일 좀 해줄래? 김 집사야, 네가 내 일 좀 해줄래? 주의 일 좀 해줄래? 교회 일 좀 해줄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부탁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모이면 건배합니다. 위하여, 허공에 대고 무엇을 위하여?
기껏해야 건강을 위하여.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은혜 받고 움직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사야 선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웃시야 왕의 사촌입니다. 정치적으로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대단했어요. 여러분들 백이 있나요? 국회의원 백 있습니까? 시장님 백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들이나 백이 별로 없어요. 이사야는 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배울 만큼 배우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근데 사람들은요, 배가 부르고 자리가 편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부귀 영화를 누리면 소명, 사명을 잊어버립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즉 이사야의 배경이 되어주셨던 웃시야 왕이 드디어 죽게 되었습니다. 웃시야 왕이 살았을 때는 몰랐습니다. 사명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백그라운드가 되었던 웃시야 임금이 죽고 나서 그제서야 이사야는 소명을 깨달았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건강을 잃어버리고 나서 아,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좋은 사람을 잊어버리고 나면 아, 그 좋은 사람 내가 붙잡을 걸. 돈을 잃어버리고 나면은 그 돈 있을 때 좀 잘 관리할 걸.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양의 비유, 이런 돈의 비유, 이런 아들의 비유가 세 개씩이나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웃시야 왕이 죽고 나니까 이사야가 살아났습니다. 이제 과거의 이사야가 아니라 진짜 이사야가 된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나니까 여호수아가 나오죠. 엘리야 선지자가 죽고 나니까 엘리사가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은 내가 비빌 언덕이 있고 기댈 공간이 있으면은 사람들은 자꾸 의지해서 스스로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평생 목회하면서 어느 교회에 개척을 하면서도 돌아다니면서 선교 좀 해주세요. 우리 교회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이루어내야 되거든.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형제지간에 형님이 큰 부자야. 동생이 너무너무 가난해. 그런데 형님이 사업을 해갖고 한 달에 오천만 원씩을 버는 거예요. 이 동생한테 매달 천만 원씩을 대주는 거예요. 이 동생이 그거를 타먹어요. 지금 그분이 나이가 칠십 거의 가까이 되는데 평생을 놀면서 그렇게 건달처럼 그렇게 해서. 왜? 가만히 있으면 형님이 도와주니까.
그런 삶이 행복한 삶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기도해서 여러분의 소망과 여러분들의 비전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건강하냐 건강하지 못하냐라고 하는 것이 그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해봅시다. 나는 죽겠습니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웃시야 임금은요, 열여섯 살의 임금이 되었습니다. 오십이 년 동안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고 난 후에 이사야가 놀라운 역사를 펼친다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에 주시는 말씀이에요. 웃시야 왕은요, 중농 정책을 펼쳤어요. 농민들을 잘 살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재건을 했습니다. 신무기를 개발했습니다. 국내 정치를 안정시켰습니다. 외교적으로 성공했습니다. 주변 국가에도 덕망을 쌓았습니다. 칭송이 자자합니다. 칭송이 자자하면 어떻게 되느냐? 교만해져요. 그래서 성경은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증언하느냐? 저가 강성하여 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는 것은 제사장이 해야 되는데 임금이 교만해서 자기가 직접 분향을 하려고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운데에 가장 큰 교만이 뭔지 아세요? 나 돈 많아, 돈 자랑하는 교만? 나 권세 있어, 권세 교만? 아니에요. 가장 큰 교만이 뭐냐면 종교적 교만이에요. 종교적 교만. 오늘 성경에 웃시야 왕도 나오지만은 임금의 신분을 이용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월권했잖아요. 우리 믿는 자 가운데서 이런 종교적 교만 갖고 있는 사람 주위에 심심찮게 발견할 수 있어요? 나 사십 일 금식 기도했어. 내가 삼각산에 가서 기도 응답 받아서 하나님이 나한테 응답해서 막 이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래요. 종교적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 대한 경외함이 없어지는 아주 무서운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적 감각이 없는 웃시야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저주를 내렸어요. 무슨 저주? 문둥병이 걸리게 했어요. 요즘으로 하면 한센병이죠.
그래서 결국은 문둥병이 걸려서 죽게 하셨습니다. 웃시야가 죽고 나서 앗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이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해서 군침을 삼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위기가 왔습니다. 경제적인 파탄이 왔습니다. 사회적 불안이 왔습니다. 총체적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백성들은 절망합니다. 그때에 은혜가 찾아왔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때 바로 낙심하고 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던 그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성전을 찾으면은 만 가지, 천자, 천 가지 모든 문제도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민족적인 위기가 왔을 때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을 찾아서 해결받았거든요. 우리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일까요? 물론 소를 안 잃어버렸으면 좋겠지만은 소를 잃고 나서도 외양간을 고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우리 사람들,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그렇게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믿음 생활하면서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외양간을 안 고쳐. 울타리도 수선하고 병이 일어났으면, 구제역이 일어났으면 소독약도 치고 벌레가 많으면 에프킬라도 뿌리고 외양간을 고치고 수선해야 되는데 우리 믿음의 외양간을 고치지를 않아. 뒤통수한테 얻어맞고 나서도 안 고쳐. 그러니까 완전히 무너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비빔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여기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계시는데 제주도 가면은 그 똥돼지라고 하는 게 유명하잖아요. 똥돼지가 사람의 그 분변을 그 밑에 보면은 제주도 그 민속촌에 가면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을 해놓고 그 밑에 돼지가 직접 이렇게 시범적으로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앞에는 보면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판을 바라볼 수 있어요. 지붕도 없어. 그 왜 이렇게 했나? 하도 외세의 침략이 많고 그러니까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도 몰라. 빨리 그러니까 움직여야 돼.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비빔밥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비빔밥 문화잖아요. 비빔밥 그냥 막 넣고 그냥 섞어서 그냥 급하게 먹는 것이 비빔밥이거든요. 양반들은 비빔밥을 안 먹는데. 근데 그 비빔밥 안에는 맵고 짜고 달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다 총망라가 돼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때는 비빔밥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매콤하고 때로는 달콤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짠맛도 있고 때로는 쓴맛도 있어요. 쓴바귀 같은 것도 넣어서 비벼주신다고. 그러니까 우리의 축복의 내용 안에는 그것을 전부 다 이렇게 들춰내보면은 쓴버기 같은 축복도 있고요. 고사리 같은 축복도 있고요. 시금치 같은 축복도 있고요. 비빔밥에 이런 축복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너무 편하기만 하면은요, 이끼가 끼어요. 우리 심령에 이끼가 낀다고요. 때가 낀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태풍도 불게 하고 비도 오게 하고 바람도 불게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세상 보화 권세는 전부 다 다 무너졌지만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보화, 하나님의 권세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상 임금은 끝납니다. 건불 십 년입니다. 다 무너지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천사가 나타납니다. 자기 얼굴을 가리고 나타납니다. 부끄럽습니다. 자, 이 눈을 가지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내가 보고 다녔구나. 이사야가 깨닫습니다. 이 코를 가지고 주님의 거룩한 향기를 내가 맡지 못하고 사람 냄새만 내가 맡고 다녔구나. 돈 냄새, 명예 냄새, 권력의 냄새. 이 귀를 가지고 신령하고 기쁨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내가 온갖 세상의 잡소리만 듣고 다녔구나. 그 입을 가지고 위로하고 격려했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다른 사람 허물들만 내가 얘기하고 다녔구나. 오늘 우리가 주님 전에 나와서 올 때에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성전뜰을 밟고서는 날개를 쫙 펴고 주님 뭐든지 순종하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뛰어가라! 멋진 모습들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창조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삼 절에 보니까 천사가 창조하는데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조화롭게 막 하모니를 이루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교회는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죠. 무엇으로? 거룩함으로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러고 나니까 사 절을 또 보세요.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그 의미가 뭐냐? 지금까지 믿고 있던 가치관, 세상 것이 전부 다 다 흔들립니다. 은혜 받고 나니까 내 물질관, 인생관, 가치관, 모든 철학이 완전히 전부 다 다 바꿔요. 은혜 받고 나니까 우리 교회가 최고로 보여요. 은혜 받고 나니까 우리 목사님이 최고로 보여요. 아멘도 안 하시는데. 은혜 받고 나니까 우리 집이 최고고, 은혜 받고 나니까 내 남편이 최고고, 은혜 받고 나니까 내 아내가, 내 자녀가 최고고, 은혜 받고 나니까 우리 구역이 최고고, 전부 다 최고. 은혜 받고 나면은.
은혜 받고 나니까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이사야의 고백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자기 입술, 발, 영혼이 부끄러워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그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을 배웠음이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면은 자기가 얼마나 부끄러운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육 절을 보세요. 이사야가 자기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들을 고백할 때에 어떻게 되느냐? 제단 숯불이 입술을 찢어요. 제단 숯불, 제단 숯불, 그 찬양 있잖아요. 여러분, 숯불이라는 것이 뭐냐? 자갈입니다. 자갈 밑에다가 장작불을 막 떼는 거예요. 벌겋게 막 자갈이 달아옵니다. 거기 위에다가 양을 잡아서 올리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얹어 놓으면은 이 양 고기가 바싹 전부 다 타요. 타면서 뭐냐? 그 양의 피가 자갈에 묻게 되어요. 그것이 뭐냐면 구속의 자갈입니다. 숯불입니다. 그 숯불이 이사야의 입술을 찢어서 정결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은혜를 받고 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울고 또 울고 울고 또 울고 그렇게 은혜 받고 나서 울고 나니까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 깨끗해지고 심령이 청결하게 돼요. 여러분들 기도회 끝나고 촤 하고 나서 은혜 받고 나면은 실컷 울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영혼이 맑아지고 마음이 깨끗해지고 정결해지게 되잖아요. 이사야가 오늘 그런 체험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내 일을 누가 할래? 누가 거기까지 갈래? 그러니까 이사야가 답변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이 창조교회를 다시 일으킬래? 누가 창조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래? 누가 창조교회 일, 하나님 일을 맡아줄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오늘 이사야 선지처럼 하나님, 제가 창조교회에서 열심히 할게요. 제가 열심히 더 기도할게요. 제가 더 열심히 전도할게요. 이사야 같은 이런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의 심령과 우리 속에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따라해봅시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옵소서.
나를 보내주옵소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 나를 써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